물건 찾기 힘드셨죠? 전등 하나 달고 싶지만 복잡하고 힘든 전기 시공, 이제 트라이 브라이트가 있습니다. 엄청나게 밝은 빛으로 그 어떤 어두운 곳도 환하게. 간단합니다. 붙이고 눌러만 주세요. 바닥, 구석, 벽면 그 어떤 곳도 상관없습니다.
복잡한 전기공사 없이 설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고급 LED 램프라 그런지 밝고 환하더라고요.
전등이 필요한 곳에 접착 패드를 붙인 다음 갖다 붙이면 시공 끝! 환해졌죠? 손은 물론 리모컨도 오케이! 5개 super bright LED가 그 어떤 곳도 환하게, 그 어떤 곳도 간편하게. 지저분한 케이블, 비싼 시공 비용 NO! 상상 초월 편리함까지. 리모컨 하나로 세 가지를 동시에 밝기 조절해서 잠잘 때 편리한 타이머 기능까지. 계단에 설치하면 발 헛디딜 걱정도 없겠죠?
전기요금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 경제적이더라고요. 어디든 설치했다가 이사 갈 때 떼어갈 수도 있고 평생 사용할 거예요.
이제 트라이 브라이트를 사용해보세요. 갑작스런 정전에도, 한밤중 화장실 갈 때도, 수납장은 물론 그 어떤 공간도 환하게. 이제 붙이고 누르면 끝! 영국 정품 트라이 브라이트 드디어 국내 상륙. 트라이라이트 LED 전등 3개, 편리한 리모컨, 리모컨 거치대, 3M 접착 패드까지 몽땅 29,800원. 끝이 아닙니다. 한 세트 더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기존가 59,600원에서 특별 10,000원 추가 할인. 잠깐, 영국 정품 트라이 브라이트 유사품에 주의하세요. 지금 전화주세요.